하! 반갑습니다. 지웅지웅 하지 웅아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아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all bell 아 jingle all bell jingle all bell 바로 크리스마스지요. 예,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오늘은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무엇을 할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아, 케이크 빠지면 안 되겠죠. 케이크를 한번 만들어 보자 라는 취지로 한번 케이크를 만드세요. 케이크를 만들어 볼 건데, 여러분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게 과연 무엇일까요? 케이크, 아, 빵을 사서 빵을 뭐 한다. 아, 복잡해요. 너무 힘들어. 그래서 바로 할 수 있는 그건 바로 팬케이크! 집 근처 마트에 가면 믹스 팬케이크 팔아요. 일 킬로그램짜리를 샀어요. 와, 삼백칠십 칼로리네. 꿀꿀. 오십 그램에 한 개니까 어, 백 그램에 두 개. 한 이십 장은 만들 수 있네요. 요걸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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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한번 같이 만들어 보세요. 이제 한번 만들어 보기 전에 시뮬레이션을 한번 해봐야겠죠. 팬케이크 딱딱하잖아요. 그거를 한 열 장 이상을 이렇게 쌓아요. 크기가 점점 점점 작아지게. 그러면 약간 삼각형이 만들어지겠죠. 근데 밑에 아무것도 없으면 그냥 피라미드처럼 되는데 밑에 기둥 같은 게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빵 굽는 틀을 샀어요. 요만하면, 잘 보세요. 요만하고 트리가 요만하면 되겠죠. 이 위에 팬케이크를 탁탁탁탁 올릴 거예요. 그죠? 그러면 얼추 소나무 모양이 완성이 되겠죠? 거기서 제가 요거도 샀어요. 요거도. 이게 슈가 파우더인데 눈 내리는 효과라서 이렇게 뿌려, 이렇게 뿌려. 그러면 눈 내린 것 같겠죠? 그런데 팬케이크 무슨 색이에요? 갈색이잖아. 그래서 제가 녹색으로 만들 거예요. 어, 이게 뭐냐면 식용색소 먹어도 되는 건데 이걸 그렇다 냈다 먹으면 안 될 것 같고, 근데 어쨌든 식용색소를 넣어서 녹색 팬케이크를 만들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나서 네, 거기까지가 제 계획입니다. 뭐가 필요하나? 이거 계란, 그리고 물, 그리고 끝이네요. 별, 별거 없네요. 그럼 한번 가볼까요? 만들죠!
아! 잘라봅니다. 이거 동그랗게 만들어야 돼. 이걸 어떻게 동그랗게 만들지? 카파! 오호! <laughs> 이제 이거를 가운데에 좀 넣어볼까요? 케이크니까. 오우씨. 어, 여기서 이제 그 모양 있죠? 그거. 전구. 전구는 초콜릿으로 알록달록하게. 핫! 와, 개 잘 만들었다 진짜.
철구야 어디니? 철구야, 철구야. 훈아 왜 그래? 훈아 왜 나를 찾아? 이야, 이제 흰 눈이 내린다. 야호! 액션 가면.
뽀뽀뽀뽀뽀뽕. 이거 잘 못하겠네. <laughs> 네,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예!
이렇게 나름 이렇게 잘 만든 거 같잖아요, 여러분? 와, 이 정도면 진짜 잘 만들었다. 집에서 이 정도면 팬케이크 하나 가지고 팬케이크랑 생크림, 네, 팬케이크, 생크림, 초콜릿 뭐 이런 거 가지고 이 정도 만들어서 엄-, 엄청 잘 만든 거 아닙니까? 와, 와, 와! <laughs> 팬케이크로 트리 만들기 대성공! 예! 네, 한번 먹어볼까요? 으아! 아, 너무 아까워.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이게 무슨 맛이냐면 보기는 약간 화려해가지고 보기는 약간 화려해가지고 약간 녹차 맛 났고 날 것 같고 그렇지만은 여기에 결국 식용, 식용색소를 넣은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팬케이크 맛 나요. 그냥 팬케이크 맛. 뭐 특별한 맛은 없어요. 그냥 기분이 좋은 거예요. <laughs> 그냥 기분이 좋아요. 그냥 음, 케이크 만들었다. 기분이 그냥 좋아요. 어, 나름 한 번쯤 네, 만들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이런 고생을 할까요, 여러분이? <laughs> 아, 이거 생각보다. 그리고 이걸 다 먹기엔 너무 많아요. 이거 이십 인분 정도 되거든요, 이게. 아, 이십 인분이라서 다 먹는 거 <laughs> 그렇고 한 조각이면 많이 먹은 것 같습니다. 이거는 친구들하고 같이 나눠 먹도록 할게요. 팬케이크로 트리 만들었죠! 감사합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했지요. 설마 했겠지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지웅지웅 하여지게 모였습니다. 안녕! 아, 재밌는 아이디어 혹은 약간 쓸데없지만은 한번 해보고 싶은 것들 댓글에 달아주시면 제가 보고 할 수 있는 것들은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민폐를 끼치지 않는 한에서, 그리고 건강상 문제가 없다면 한번 웬만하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